네, 안녕하세요. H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. 이번 편은 흑사 세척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어항을 처음 세팅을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수중을 이렇게 닦아내고, 바닥재가 중요합니다. 입문하는 과정에서 바닥재는 꼭 흑사를 필요로 합니다. 자, 이게 흑사예요. 보이시나요? 자, 흑사. 예. 흑사를 뜯어야 되겠죠. 일단 흑사를 세척을 해야 되니까. 이로 하시는 분인데 문명사니까 가위를 쓰겠습니다. 어떻게? 이렇게요. 이렇게 자르면 되죠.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어요. 네, 이런 양동이가 필요하죠. 여기다 흑사를 붓겠습니다. 이렇게요. 이제는 세척하러 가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지금 물을 담고 있습니다. 제일 궁금하신 거 있죠, 회원님들? 이거 도대체 몇 번 세척해야 되나? 자, 지금 첫 번째 세척 들어갔습니다. 물 색깔 보시죠? 네, 이런 색깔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닦아주는 거예요. 쉽죠? 쉽죠? 네, 아주 쉽습니다. 이렇게 질질 저어주세요. 막 빡빡 안 문지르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물을 버려줍니다. 이물질이 많이 떴네요. 두 번째 세척을 하겠습니다. 물이 두 군데서 나온다고요? 아, 지금 겨울이라 제가 손 시려워서 요거는 따뜻한 물이에요. 자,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세척이죠.
네, 아직도 더럽네요. 근데 이물질은 좀 안 보입니다. 아까보다는. 참고로 지금요, 흑사 두 포를 지금 세척하고 있는 거예요. 한 포가 아닙니다. 두 포입니다, 지금. 두 포면은 한 자반짜리 어항 정도 세팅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양입니다. 네, 아직도 더럽죠? 네. 요걸 다시 또 물을 빼게 버리겠습니다. 다시 세 번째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말씀드릴게요. 흑사 세척은 최소 3번, 최소 3번은 닦아야 돼요. 최소 3번. 근데 이게 두 포다 보니까, 한 포가 아니고 두 포다 보니까 상당히 아직까지는 더럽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권장하는 거는 5번을 권장을 합니다. 5번. 지금 세 번째입니다. 네. 이물질은 이제 거의 다 없어졌고, 약간의 이제 돌에서 나오는 그런 색깔들입니다. 자, 물 잠그고 또 물을 버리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하겠습니다. 네 번째 맞죠? 최소 3번. 저는 5번 권장합니다. 5번. 네 번째입니다.
네, 돌에서 나오는 색깔도 많이 줄었죠? 이물질은 많이 없어졌고요. 돌에서 나오는 색깔도 많이 희석이 됐습니다. 네 번째죠. 물도 버리죠. 자, 다섯 번째입니다. 자, 흑사 알갱이 보여드릴까요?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다섯 번째입니다, 이게. 네, 많이 좋아졌죠? 여러분들 영상 속에 보아도. 네. 그래서 저는 최소 3번, 5번 권장이라 말씀을 하고요. 10번 하셔도 돼요. 본인 자유세요. 네, 다섯 번째 한 겁니다. 물을 버리겠습니다. 이게 깨끗하죠? 어느 정도? 자, 여러분들한테 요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퍼서 수조에다 넣으면 되죠. 그럼 물은 빠지고, 그쵸? 물 빠지죠? 물은 빠지고 수조에다 넣으면은 좋겠죠? 이거 있으면 좋습니다, 여러분. 저희 H아쿠아에 다 있습니다, 이거.
네, 지금 흑사 세척한 거 다 얘기 다 드렸고요. 흑사는 최소 3번 세척, 5번 권장하고요. 더 이상 하셔도 무방합니다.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세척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저 원재료를 구할 수 없습니다. 자연보호법에 의해서 전혀 그걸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수입을 하는데요. 제가 지금 한 거는 필리핀산입니다. 필리핀산인데 심지어는 전순도 나오고 그럴 적이 있더라고요. 하여튼 흑사 세척을 잘 하셔야 초기 단계부터 잘 할 수 있습니다. 자, 황금 돼지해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편에서 만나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제발.